미래 모빌리티와 smart device, 두 산업의 혁신을 이끄는 힘은 무엇일까요? MCNEX는 20년 이상 축적된 융합 기술로 그 해답을 제시합니다. MCNEX는 삼성, 현대, 기아차 등 글로벌 top tier 기업들이 선택한 기술 파트너입니다. 자율주행 sensing부터 초정밀 모바일 카메라까지 시장에서 검증된 기술력은 고객의 새로운 프로젝트 리스크를 최소화합니다. 모바일 카메라의 초정밀 기술은 전장 부품의 경쟁력으로, 자동차의 극한 신뢰성은 모바일 부품의 품질로 이어집니다. MCNEX는 두 산업의 경계를 허무는 융합 기술로 모든 환경에서 정확한 인식 성능을 제공합니다. MCNEX는 수직 계열화된 생산 체계와 글로벌 거점을 통해 안정적인 대량 양산을 보장합니다. IATF 16949, ISO 26262 등 국제 표준은 물론 ESG 경영을 통해 글로벌 OEM의 까다로운 기준까지 만족시킵니다. MCNEX는 단순한 부품 공급사를 넘어 고객의 혁신 속도를 높이고 지속 가능한 가치를 창출하는 기술 파트너입니다. 미래를 향한 가장 확실한 선택, MCNEX가 함께합니다.